문화복지위원회는 지난 11월 21일과 22일에 개최된 제313회 정례회에서 이재숙 의원이 대구광역시 고령장애인 지원 조례안을, 황순자 의원이 대구미술관 관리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하중환 의원이 대구광역시 체육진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박창석 의원이 대구광역시 관광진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재숙 의원은 고령 장애인을 위한 각종 지원 사업을 통해 고령 장애인의 자립을 돕고 생활의 질을 확보함으로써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영위할 수 있도록 하고자 발의했습니다.
시장의 책무 및 지원 계획의 수립에 관하여 규정하였고 안 제5조 및
황순자 의원은 대구 미술관을 방문하는 국가유공자 등 국가를 위해 공헌한 사람과 그 가족에 대한 예우를 명확히 하고 장애인의 시설 이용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고자 발의했습니다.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하중환 의원은 대구시가 체육시설 위탁과 관련되어 불필요하게 소요됐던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고 시체육회와 시장애인체육회의 체육시설 운영 전문성을 높이고자 발의했습니다.
체육진흥 서비스 향상에 기여하고자 본 조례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박창석 의원은 동성로 일대가 관광특구로 지정됨에 따라 특구 진흥을 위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규정해 관광객의 체류기관 증가와 재방문을 유도함으로써 지역 관광을 활성화하고자 발의했습니다.
진흥에 필요한 지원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제 안 제4항의 3에서는.
이외에도 제313회 정례회에서 문화복지위원회는 2024년도 대구광역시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와 2025년도 대구광역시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예비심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